잡았다. 샷, 샷, 샷. 야, 불치 없으니까 훨씬 편하다, 씨발. 어. 야, 이거 아닌데? 아, 불치 없으니까 훨씬 편하다 하자마자. 아, 블리츠님, 아니, 아니, 블리츠님, 와드는 해주시고 가셔야 제가 버티는데. 아니, 와드는 좀 해주셔야. 아, 불크님 진짜 너무하시네. 아, 버틸 수가 없어.
아, 예.
뻔했들 뭐야 이거. 아, 포탑 있다고 지금 저기 있는 거야? 야, 인지어 쿵쾅 있어. 어. 야, 야소 씨발 존나 셀 것 같은데. 뜨면 이거 죽는다 이거. 뜨면 가는 거요 이거. 진짜. 아, 제발 살려줘. 씨발. 까고 있네. 우리에게 돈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씨. 씨발 새끼들이 진짜 다 미쳤나 씨.
아.
집중해요. 어. 이지를 캐리가 나, 나왔어. 와, 갱플이 내가 보기엔 챔프가 이거 병 있는 거 같지 않냐? 데스티니야?
아니, 갱플하는 사람들 진짜로 파밍만 하고 있어요, 항상.
다 병이. 어?
그리고 항상 라인전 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거 씨발 리신. 아, 리신이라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때려, 때려, 형.
어, 뭐야 씨발 더블유. 아, 아니 갱플님 텔레포트 있어? 아, 텔 있었어. 아, 내가 보기엔 이거 템이 이거 씨발.
아니, 근데 진짜로 갱플하는 사람
아, 아니 갱플님 텔 있잖아요. 아, 뭐요? 뭐요 씨발 보르키 같은 새끼야. 아, 씨발. 아. 야, 저 새끼 완전 보플랭크인데? 하는 게? 어, 다 잡았다. 얼건잼 씨발라마. 얼건이다 이 개새끼야. 얼건잼 씹새끼야. 어?
제압되었습니다.
얼건잼이다 씨. 트페 살았지? 트페 살아있지 지금.
제압되었습니다.
델포트 이지리얼 간다. 아, 씨발 힐. 아, 힐 썼으면 잡았다.
어?
아유 미친 씨발 잘못 들어가면 좆대.
끌어. 어? 이거 깐 거 같은데?
갱플랭크 캐리각이다 이거. 이건 갱플 캐리각이다 진짜. 저건 진짜 갱플 캐리각 대박났어 이거 진짜. 트페 뭐하냐 보페? 야 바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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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론.
아유야, 애들 잘 피해, 창을.
보겸이 일부러 멸망전 철구팀 세력을 약화시키려고 데스티니랑 듀오에서 현지화 적응시키는 거라는데? 트페 인지요.
아,
카드 잘못 떨어지면 돛대. 뭐지? 파란 카드가 좋겠어. 뭐야?
망했는데? 근데 갱플 없는데?
Kiting 지려.
삼 대 오를 하네, 삼 대 오를.
깔끔이여. 한만 줘! 한만! 아, 씨발, 보플랭크. 야, 이 새끼 풀템이구나. 씨에스 안 줘, 씨발. 내가 보기엔 이 새끼, 이 새끼 보플랭크야, 진짜. 씨에스 삼백 개 넘어갔는데 이 새끼 풀템인데 안 줘.
생성됩니다.